추석 음식은 영아에게 독이라고 생각하셨다면 완전히 잘못된 상식이에요. 오히려 이 세 가지는
추석 음식은 영아에게 독이라고 생각하셨다면 완전히 잘못된 상식이에요. 오히려 이 세 가지는 십이 개월부터 삼십육 개월 영아들에게 최고의 건강식품이 될 수 있거든요. 십이 개월 이후 영아를 키우시는 우리 엄마들, 추석 때마다 고민이시죠? 아이가 어른 음식을 먹고 싶어 하는데 뭘 줘야 할지 막막하시잖아요. 그런데 무작정 추석 음식을 피하기만 하셨다면 정말 아까운 기회를 놓치신 거예요. 실제로 소아과 전문의들도 인정하는 추석 음식들이 있거든요. 이 음식들은 오히려 영아의 두뇌 발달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 계속 나오고 있어요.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건 바로 이 음식인데요. 이 음식에는 베타카로틴이 엄청나게 풍부해서 영아의 시력 발달에 정말 좋다고 알려졌어요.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 변비로 고생하는 아이들에게 천연 변비약 역할을 한다고 하죠. 바로 단호박이에요. 단호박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서 눈 건강뿐만 아니라 면역력도 높여준다고 해요. 두 번째는 이 음식을 꼭 챙겨주세요. 이 음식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영아의 두뇌 발달에 직접적인 도움을 준다고 연구되었어요. 특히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에 효과가 있다는 보고가 많죠. 바로 토란이에요. 토란에 들어있는 뮤신 성분은 소화기관 보호막 역할을 해서 아직 약한 영아의 위장을 튼튼하게 만들어줘요. 세 번째는 정말 의외의 음식일 건데요. 이 음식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서 영아의 뇌신경 발달에 최고의 영양소라고 할 수 있어요. 또한 단백질 함량도 높아서 성장기 영아에게 꼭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해준다고 하죠. 바로 고등어나 꽁치 같은 등푸른 생선이에요. 추석에 조림으로 많이 해드시는 이 생선들이 사실 영아에게는 보약과 같은 거였어요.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 단호박은 당분이 높으니까 하루에 오십 그램 정도만 주시는 걸 권해드려요. 토란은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으니 처음엔 아주 소량씩 시작하세요. 등푸른 생선은 가시를 완전히 발라내고 너무 짜지 않게 조리하는 게 중요해요. 특히 일 년 미만 아기들에게는 절대 주시면 안 되고요. 이제 추석 때 뭘 줄지 고민 끝이죠? 단호박, 토란, 등푸른 생선 이 세 가지면 우리 아이 건강도 챙기고 맛있는 추석도 보낼 수 있어요. 다만 처음 주실 때는 소량씩, 알레르기 반응은 꼭 체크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영아 건강에 도움되는 정보로 찾아올게요.